녹화 중이야?
인류와 수많은 생명들이 함께 살아가는 지구, 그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와 우주라는 거대한 공간. 우주는 약 138억 년 전 큰 폭발과 함께 태어납니다. 작은 공간에서 시작한 우주는 생성 직후 순식간에 엄청난 크기로 팽창했고, 이른바 인플레이션 우주라고 말하는 끊임없는 팽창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어디로 가는 길이야?
우주가 팽창하면서 우주의 온도는 내려갔고, 우주가 식으면서 작은 공간 속에 가득하던 에너지들은 물질과 빛으로 나눠집니다. 그 결과 우주 공간은 물질과 빛이 뒤섞여 있는 아주 뜨거운 공간이 생성되고, 그 속에서 물질과 빛은 서로 충돌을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소립자라는 물질이 생기는데, 소립자는 물질을 이루는 가장 기본 단위의 입자입니다. 우주가 팽창할수록 우주의 온도는 점점 더 내려가고, 속도가 느려진 소립자들은 양성자와 중성자가 되었습니다. 전자와 원자 핵은 서로를 끌어당겨 원소가 생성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 공간에 존재하는 수많은 별들을 만들어내는 재료가 되는 원소인 수소입니다. 수소가 탄생하면서 처음으로 빛이 직진할 수 있게 되었는데, 그 흔적은 지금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합니다. 은하는 우주가 팽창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수많은 별들이 밀집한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바로 우주에 있는 은하의 거대 구조입니다. 우주에는 별들이 모여있는 은하가 모여서 거대한 모습을 이루는데, 마치 우리 뇌 속의 뉴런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약 50억 년 전 우주 공간 속 가스와 먼지들로 이루어진 구름과 같은 성운은 가까운 초신성의 폭발로 인해 발생한 충격파 때문에 수축하게 됩니다. 처음 만들어진 성운은 점차 작아지고 빠르게 회전하기 시작합니다. 회전과 수축을 반복하던 성운의 중심부는 볼록해지고 가장자리는 얇은 원반 모양이 되는데, 이는 성운이 회전하면서 생기는 원심력 때문입니다.
이게 태양이야?
성운의 중심부로 여러 가지 물질이 모여들어 밀도와 온도가 상승하고 내부에서는 엄청난 에너지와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납니다.
태양.
그로 인해 스스로 빛을 내는 원시 태양이 탄생하게 됩니다. 성운의 고리 부분을 구성하던 가스와 먼지들은 계속 회전을 하고 나중에는 서로 뭉쳐져 크고 작은 덩어리들이 만들어집니다. 이 덩어리들이 인력에 의해 서로 잡아당기고 충돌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행성과 혜성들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태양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강력한 바람이 발생하여 주변의 가스와 먼지들은 태양계 바깥으로 날아가 버리고 충분히 성장한 행성들만이 남아 태양 주위를 안정적으로 돌게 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우주에서는 많은 별들이 폭발하고 새로운 별들이 탄생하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새로운 원소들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우주는 무려 138억 년이라는 시간 동안 끊임없이 팽창하고 또 팽창하면서 수많은 별들이 사라지고 만들어집니다.
누구야?
우리가 사는 지구도 바로 이러한 과정 속에서 만들어진 행성 중 하나입니다.